네, 일간 경북신문 주간 브리핑 시간입니다. 5월 첫 번째 주 시간입니다. 5월 7일 수요일입니다. 월요일하고 화요일은 어린이날, 부처님 오신 날, 그 다음에 공휴일 대체 공휴일이었죠. 그래서 이제 휴일이다 보니까 신문이 발행되지 않았습니다. 산불 방지를 위해서 입산 통제구역을 확대해야 된다는 제목이 되겠는데요. 최근에 이제 국민권익위원회에서 국민들을 대상으로 이제 산불 방지 대책 전반에 대해서 국민들의 생각을 한번 조사해 봤습니다. 그 결과가 되겠습니다. 결과가 이제 결국 이제 입산 통제구역을 더욱 확대해서 지정해야 된다. 이것이 한 88.1%에 달했다고 합니다. 거의 뭐 절대 다수가 입산 통제구역을 좀 확대하자, 이제 그런 국민들께서 생각하신다는 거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입산 통제구역에 허가 없이 들어갈 경우 현재 10만 원의 과태료가 이제 부과되고 있는데 이게 너무 적다. 좀 강화해서 과태료 수준을 높여야 된다. 좀 제재를 좀 더 세게 강하게 해야 된다 하는 그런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5월 8일 목요일입니다. 포항 세계 녹색성장포럼 이명박 반기문 온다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이 세계 녹색성장포럼은 이번에 이제 포항시가 최초로 처음으로 이제 개최하려고 하는 포럼입니다. 현재 14일하고 15일 1박 2일 랑 호텔에서 이제 개최할 예정인데, 이제 포항시가 포항을 대표하는 국제적인 대표적 포럼으로 한번 행사로 만들어 보자 하고 기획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녹색 성장 포럼이란 제목인데, 아시다시피 녹색은 이제 환경, 성장은 뭐 발전 이렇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면 어떻게 보면 사실 상반된 의미입니다. 이제 그런데 어떻게 녹색 성장이 가능하냐 이런 내용이 되겠는데, 그러니까 이제 환경을 생각하면서 발전도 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런 녹색 성장을 최초로 했던 사람이 바로 MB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그래서 이제 이번에 포항시가 이제 MB를 초청을 해서 개막식에 이제 초청을 했고요. 또한 이제 지금 환경단체, 지금 글로벌 녹색 성장기구의 의장인 반기문 총장도 이번에 초청을 해서 이제 이번 포럼이 좀 제대로 잘 발전할 수 있도록 포항시가 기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5월 9일 금요일입니다. 포항이 그 글로벌 바이오 시장 진출 협력을 확대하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포항시가 지난 5일부터 6일까지 이틀간 그 스위스 바젤에서 열린 스위스 바이오텍 데이 2025, 즉 뭐 SBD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데, 여기에 이제 참가해서 글로벌 바이오 시장 진출을 하고 협력 확대를 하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제 지금 보면 포항 같은 경우에 지금 경제자유구역 쪽에 지금 그런 바이오 산업 관련 연구기관도 좀 많이 늘고 있고 그런 업체들도 기업들도 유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쪽을 이제 바이오 산업에 이제 어떤 교두보로 집중시키려고 좀 계획을 하고 있는데, 최근 몇 년 전에도 한미그룹 쪽에서 사실 이 땅도 투자를 하고 이쪽에 관련 기업들도 지금 하려고 했었는데, 그동안에 여러 가지 뭐 경제적인 상황도 좀 안 좋고, 더구나 이제 한미그룹 내에 어떤 갈등이 좀 있어가지고 그동안 추진이 사실 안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이 좀 더 활성화돼서 만 이루어진다면 포항이 어떤 바이오 산업의 어떤 교두보로 어떤 핵심 지역으로 발전할 수 있지 않겠나. 그리고 포항도 어떤 새로운 제철 산업이 아닌 새로운 산업에 발전을 한 방향으로서도 상당히 좋지 않나, 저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금요일입니다. 제63회 경북도민체전이 김천에서 개막을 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개막식 사진인데, 금요일날 김천에 좀 비가 좀 내렸습니다. 비도 많이 좀 내리고 그래서 지금 그렇지만 이제 많은 도민들께서 또 관계자들도 많이 그 개막식에 참가를 했고, 이렇게 상당히 이번 대회도 잘 될 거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얼마 전에 아시다시피 뭐 경북 도내에 역대급 그 산불 피해가 나서 큰 피해가 지금 발생한 상황이고, 상당수 지금 이제 이재민들이 발생해서 지금 집에도 지금 못 돌아가고 있는 분들도 사실 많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굳이 이런 행사를 하는 것이 맞느냐, 이런 뭐 사실 이견도 있고 논란도 있었는데, 아마 이철우 도지사 생각은 거기에 너무 매몰되지 말고 이걸 기회로 해서 경북도가 전체가 또 산불 피해 지역도 한번 다시 어떤 새로운 발전의 계기로 한번 삼아보자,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